오늘 태국 핵심만 60초 10월 14일 태국 소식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태국 마이너스 캄보디아 휴전 확대 추진 소식입니다. 말레이시아와 미국의 주도로 10월 26일부터 28일까지 열리는 ASEAN 정상회의에서 휴전 확대안 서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관광 지표 하락 소식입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10월 12일까지 외국인 관광객 수는 2,510만 명으로 전년 대비 7.54% 감소했습니다. 기상 소식입니다. 오늘 방콕을 포함한 47개 주에 강한 비와 강풍이 예상됩니다. 해상 파고는 최대 2m까지 높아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SaKaeo 국경 지역에서는 PMM-1 지뢰 3발이 확인된 이후 수색이 확대되고 있으며 군과 경찰이 합동으로 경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제 소식입니다. 정부는 부채 경감과 소비 진작 패키지를 후속으로 추진하며 부실가계 채권 매입과 추가 부양 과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치안 소식입니다. 파타야에서는 외국인 관련 충돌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어 경찰이 강경 단속에 나섰습니다. 휴전, 관광, 날씨, 경제, 치안 소식까지 내일도 60초로 빠르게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